그 내 목소리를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을 찾고 있는데 난 무료로 할 테니까 내 대신 뭐 필요할 때 불러라고.
양말을 조금 올려보실까요?
아, 미안합니다. 우리 집사람이 특별히 사준 건데 여기 봐도 되고. 오케이.
G-Tory.
아, 원장님 전화하셨죠? 문화로 경상북도를 전국 세계에 홍보 마케팅하자. 예술인들의 경쟁력을 향상시키고 복지라든지 활동할 수 있는 그 문화예술 생태계를 활성화시키는 게 가장 큰 목적입니다. 디지털 시대로 전환되면서 해외 관광객이 2%밖에 안 온답니다. 가장 볼거리가 많고 전통과 역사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안 와요. 문화와 예술과 콘텐츠가 지금 결합되는 시대입니다. 유튜브를 벗어나서 메타버스가 오잖아요. 디지털 전환기에 문화재단이 생긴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. 제가 경상북도 촌놈 출신이지만은 뭐 촌놈이라 해서 죄송합니다. 해외 어딜 가도 뒤지지 않을 만큼 청정 동해안을 끼고 있고 낙동강 700리가 있잖아요. 백두대간 산맥이 있잖아요. 가장 청정지대예요, 제가 보기에는. 유튜브로 공개가 되는 G토리는 전 세계가 들여다본다. 경상북도를 대표하는 크리에이터들이 모인 단체가 가장 중요한 조직이 출범했다, 이렇게 보거든요. 자긍심을 가지고 한번 뛰어봅시다, 같이. G토리 멤버들, 내 아들, 딸들 화이팅!